달력이 7월에 맞춰지면서 더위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후끈후끈한데요. 무더위 속에 강원과 충북, 경북 내륙 일부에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 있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불고 벼락이 치는 등 요란스러운데요. 내일은 하늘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 곳곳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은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함에 따라 내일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남, 밤에는 경남 지방에도 비가 오겠고요. 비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겠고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국지적으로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앞으로 제주 산간에 100mm 이상, 제주도는 20에서 60, 전남과 경남은 5에서 40mm로 예상되고요. 서울 등 중부 곳곳은 5에서 20mm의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낮 기온 오늘보다 3도에서 6도 정도 낮겠습니다. 서울은 30도, 청주와 대전 29도, 광주 27도, 대구 28도로 예상됩니다. 올해는 장마전선이 조금 더 올라오면서 충청 이남 지방에 장맛비가 오겠고요. 토요일과 월요일 사이에도 남부와 제주도를 중심으로 장맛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